네, 안녕하세요. 솔로몬 북스입니다. 오늘은 구매한 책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도서는 미우 출판사에서 나온 이토준지의 자선 걸작집이라는 책입니다. 이토준지 만화책인데요. 좀 기괴한 그림을 그리는 유명한 작가이기도 합니다. 전에 제가 이토준지 공포박물관하고 인간실격을 봤었는데요. 인간실격은 되게 좋게 봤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번 나왔길래 구매를 해봤습니다. 두 번째 책은 열화당 출판사에서 나온 존 버거의 여기 우리가 만난 곳이라는 책입니다. 존 버거는 사진 이론가, 미술 비평가, 사회평론가, 비평가 그런 식으로 많이 유명한 작가이기도 한데요. 여러 작품들이 많이 있는데 존 버거 작품도 계속 읽어보려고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책은 해냄 출판사에서 나온 주제 사라마구의 수도원의 비망록이라는 책입니다. 주제 사라마구는 우리들에게 눈먼 자들의 도시로 되게 유명하고 1998년도에 노벨문학상을 수상한 작가이기도 합니다. 주제 사라마구 책을 좀 계속 좀 읽어보려고 이 작가의 책도 계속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열린 책들에서 나온 존 스타인벡의 의심스러운 싸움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존 스타인벡이 이제 분노의 포도 지난번에 제가 읽기도 했는데요. 분노의 포도 되게 좋게 봐가지고 그 작가의 다른 작품도 읽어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 존 스타인벡도 노벨문학상 수상 작가이기도 합니다. 노벨문학상을 1962년도에 받은 걸로 나와 있네요. 그래서 존 스타인벡도 작가도 읽어보려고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철학책인데요. 에리히 프롬의 소유냐 존재냐라는 아주 유명한 책입니다. 에리히 프롬 책은 제가 지난번에 우리는 여전히 삶을 사랑하는가 라는 책을 읽어봤는데요. 그 책은 이 에리히 프롬의 좀 여러 가지 생각들을 읽을 수 있는 책이어서 이 작가의 가장 유명한 책을 한번 찾아봤더니 이 책이 가장 오래전부터 읽히고 있는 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읽어보려고 주문을 했습니다.
다음은 민음사에서 나온 호르헤 루이스 보르헤스의 픽션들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 이렇게 현대소설의 천재라고 하는 그런 작가 보르헤스의 작품인데요. 이 가장 유명한 작품이기도 하죠. 그래서 한 번도 이 작가의 책을 읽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려고 픽션들 주문을 했습니다. 다음은 상상출판사에서 나온 박정민 배우의 쓸만한 인간이라는 에세이 책입니다. 이 책은 입소문을 타가지고 좀 많이 읽히고 있는 책 같고요. 이 책은 예전에 한번 읽었습니다. 한번 읽었는데 이 책은 좀 특별판으로 양장본으로 나온 책이라서 소장하려고 주문을 했습니다. 이 박정민 배우가 예전에 홍대에서 서점 겸 카페를 좀 운영을 했었는데 지금은 아마 코로나 때문에 폐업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박정민 배우의 좀 생각을 좀 읽을 수 있는 책인데 되게 신박한 좀 생각들이 많이 담겨 있어가지고 재미있었던 책이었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쓰다 출판사에서 나온 양기자 작가의 모순이라는 책인데요. 지금 모순이라는 책은 되게 입소문을 타가지고 요즘에도 많이 읽히고 있는 책이죠. 그리고 저도 이 책 모순 읽어봤고요. 예전에 읽어봤고 양기자 작가의 다른 책도 한번 읽어봤는데 그 책도 또 좋아가지고 또 다른 책을 한번 읽어보려고 하는데 양기자 작가님이 지금 절필 선언을 하시고 지금 책을 쓰지 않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참 안타까운 마음일 뿐입니다. 지금 그동안에 나와있던 책들을 읽는 수밖에 없어서 되게 안타깝고 다시 책을 좀 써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 이 책은 교보문고에서 한정판으로 나왔던 블랙 에디션 책입니다. 그래서 안쪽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 겉에가 이렇게 블랙으로 처리되어 있는 특별판입니다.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마지막 책이고요. 아작 출판사에서 나온 정보라 작가의 저주토끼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콩쿠르상 후보까지 올랐잖아요. 정보라 작가의 그리고 나서 이 원래 표지는 다른 표지인데 이 리커버가 돼가지고 나왔던 책입니다. 이게 단편집 같은데 정보라 작가의 작품도 한 번도 읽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또 콩쿠르상까지 올라갔던 작품이기도 해서 한번 읽어보려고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한 9권, 네, 이렇게 9권의 책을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또 이 중에서도 읽어보고 좋은 책 있으면은 따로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행복한 독서하십시오.